안녕하세요. 라온편집실의 편집장 미아입니다. 호주는 6월로 접어들면서 본격적인 겨울의 기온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낮과 밤의 일교차가 너무 크다 보니까 감기에 걸리기 참 좋은 시즌입니다. 저희 식구 모두는 지난주까지 감기 때문에 비몽사몽 했었는데요. 여러분들은 항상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호주의 코로나는 현재 어느 정도 컨트롤되곤 있지만 여전히 종식될 기미는 보이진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회적 거리두기와 개인위생을 철저히 지키고 있기 때문에 재확산에 대한 위험은 조금씩 멀어지고 있는 분위기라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아무래도 백신이나 치료제가 나오기 전까지 계속해서 이런 분위기로 조마조마하면서 지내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 현재 상황에서 정부는 더 이상 코로나를 컨트롤하는 방향보다는 코로나로 인해 엄청난 타격을 입은 호주의 경기를 어떻게 되살릴지에 대해서 밤낮으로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정부는 2025년인 지금으로부터 5년 뒤엔 코로나 전의 경제 상황으로 되돌아가기 위해서는 경쟁 성장률이 추세보단 1%가 더 높아져야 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호주 정부는 지난달 말경에 경기를 되살리기 위해서 잡메이커라는 새로운 일자리 창출 프로그램을 발표했죠. 그런데 여기서 코로나를 이겨내기 위한 경기 부양책 중에 가장 히어로로 등극되었던 잡키퍼 정책이 혹시나 조기 중단되진 않을까 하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잡키퍼의 시행 상황과 호주 정부는 향후 5년 뒤 경기 회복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선택을 할지에 대한 전망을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시는 한 분 한 분의 작은 응원은 영상을 만드는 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미 호주 정부는 7월 20일부터 차일드케어 종사자들에게는 잡키퍼를 중단할 것이라고 지난 6월 8일에 발표했습니다. 정부의 발표 내용에 따르면 차일드케어 산업은 이미 95%가 정상 운영을 진행할 정도로 회복이 되었고 그 분야의 종사자들에게는 잡키퍼를 대신할 다른 지원금을 마련할 것이라며 불만의 소리를 잠재우려곤 하지만 차일드케어 산업이 정상 회복을 보이고 있다는 수치적인 자료가 있다 하더라도 실제 필드의 상황은 수치로만 보여지는 것하고는 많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처음 잡키퍼 부양책을 발표하면서 정부가 국민에게 약속한 6개월이라는 기한은 어긴 셈이죠.
Mr. Speaker, we will continue to provide the support that these sectors need, and where we can do better than the arrangements that we have in place, then we will certainly act On in concert with the sectors to ensure we can provide that support.
문제는 현재 차일드케어 산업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잡키퍼 프로그램을 검토 중이고 그 결과는 정부가 경제 및 재정을 업데이트하는 7월 말에 공개될 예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직장인들과 비즈니스 오너들은 혹시라도 잡키퍼가 조기 중단되지는 않을까 노심초사하고 있는데요. 그러니 정부의 태도 변경에 대한 반발의 목소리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잡키퍼는 호주 역사상 유례없는 최고의 예산을 쏟은 정책입니다. 하지만 이 정책이 제대로 시행되기도 전에 처음 정부가 발표했던 수치와 예산에 큰 오류가 있다는 것이 밝혀졌죠. 정부의 시나리오는 약 600만 명의 근로자들에게 약 1,300억 달러의 지원금이 소요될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잡키퍼의 등록을 진행해보니까 실제 등록된 근로자는 약 350만 명에 그쳤고 예산은 절반가량인 700억 달러가 사용될 것이라고 정정했습니다. 재무부 장관은 overpay보단 underpay가 더 나으니까 차라리 잘된 상황이라며 실수를 무마하면서 이런 에러로 인해 남은 600억 달러는 추가 지원을 하는데 사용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Now expects 3.5 million Australians to be covered by JobKeeper, meaning the estimated cost of the scheme is slashed by $60 billion to $70 billion.
This is good news for the taxpayer. This is all borrowed money.
이 부분을 두고 호주 노동조합과 자유당은 정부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범위를 확대하거나 기한을 연장해서 추가 지원에 사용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오히려 이와 정반대인 지원금에 대한 조기 중단을 고려할 수도 있는 제스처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정치적인 충돌이 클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스콧 모리슨 총리는 잡키퍼뿐만 아니라 모든 보조금은 경기 회복을 위한 임시 처방전일 뿐이다라고 입장을 강하게 고수하고 있는데요. 물론 지원이 중단되거나 축소된다면 더 많은 일자리가 없어지고 일부 비즈니스들은 버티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인정하면서도 경제적 지원을 너무 오랫동안 유지하면 호주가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필요로 하는 슈퍼차지 성장을 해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총리의 입장은 처음에 잡키퍼를 발표할 때 잡키퍼가 팬데믹 상황에서 호주의 비즈니스를 유지하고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큰 버팀목이 될 거라며 희망적이게 발표했던 태도와는 사뭇 상반되는 것이 사실이죠. 모리슨 총리가 이와 같이 처음과는 조금 다른 태도를 보이는 것은 현재 회계연도에 직면한 시점에서 정부가 엄청난 지출과 경기 침체로 받은 타격으로 사상 최악의 적자에 직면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그러니 이젠 두 배로 늘어난 실업급여와 잡키퍼에 대한 지출, 기업에 대한 지원금에 대해 다시 재검토해야 한다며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어필하기 위해서 정부는 잡키퍼 프로그램을 대신할 잡메이커 프로그램을 발표했는데요. 잡메이커 프로그램은 720억 달러의 예산으로 공공 민간 투자 규모의 15개의 인프라 프로젝트가 향후 2년간 추진될 것이고, 이 프로젝트에는 도로 확장이나 철도 공사, 댐 건설과 같은 국가 사업이 주를 이룰 예정이라고 합니다. 각 주정부 또한 일자리 확보를 위해서 기술과 훈련을 투입할 수 있도록 추가적으로 도로 안전 개량을 위한 공사 같은 소규모 프로젝트에 15억 달러를 사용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꽤 표현하자면 더 이상 고기를 잡아주는 것이 아니라 고기를 잡을 수 있도록 새로운 어장을 만들어주겠다는 것인데요. 다 맞는 말이고 좋은 정책이긴 하지만 수십만 명의 실업자가 쏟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코로나로 인해 가장 큰 타격을 입은 서비스나 관광업 분야와는 무관한 영역에 새로운 비즈니스와 일자리를 창출하려는 것은 단지 경제 성장에만 초점을 맞춘 정책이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하게 됩니다. 이것이 국가적인 성장 수치에 1%를 올리는 데 도움이 될진 모르겠지만 실제 국민들이 느끼는 경기 회복에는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만약 잡키퍼가 9월 전에 조기 중단된다면 이에 대한 반발의 여론을 정부가 감당하기는 쉽지 않을 듯 합니다. 하지만 현재 정부의 태도를 보면 차일드케어처럼 특정 분야에 한해서 9월까지 조금씩 축소해서 예산을 절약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얼마 전에 발표한 건축에 대한 지원 정책인 15만 불 이상 집수리를 하면 2만 5천 불을 보조해준다는 식의 비현실적인 정책 말고 코로나로 인해 실질적인 피해를 입은 비즈니스와 근로자를 위해 좀 더 현실적인 정책 방안이 계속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